은퇴하면 친구들이랑 여행도 다니고 자식들이랑 오손도손 지내야지. 혹시 지금도 이런 꿈을 꾸고 계신가요? 죄송하지만 그 꿈은 당신의 노년을 지옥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. 나이 들수록 전화벨은 울리지 않고 자식들은 바쁘고 배우자와는 대면대면해집니다. 그때 밀려오는 그 끔찍한 공허함 감당하실 수 있겠습니까? 우리는 평생 남에게서 행복을 찾도록 세뇌당했으니까요. 하지만 심리학의 거장 칼 융은 정반대의 처방을 내립니다. 지금 당장 친구, 자식, 배우자를 마음에서 버려라. 도대체 무슨 소리일까요? 다 늙어서 고립되라는 걸까요? 아닙니다. 융이 말하는 버림은 관계의 단절이 아니라 의존의 단절입니다. 지금부터 융이 제시하는 사람 대신 반드시 챙겨야 할 네 가지 보물을 찾아 내면의 숲으로 들어갑니다. 첫 번째 열쇠, 가면 벗기입니다. 당신은 평생 좋은 아빠, 성실한 직장인이라는 가면 페르소나를 쓰고 살았습니다. 하지만 노년은 그 가면이 벗겨지는 시기입니다. 발가벗겨진 기분, 초라함. 이걸 견뎌야 합니다. 융은 말합니다. 가면은 내가 아니다. 가면 뒤에 숨은 진짜 너를 만나라. 두 번째 열쇠, 그림자 안아주기. 당신 마음속엔 질투, 욕심, 분노처럼 인정하기 싫은 찌질한 나가 숨어 있습니다. 젊을 땐 숨겼지만 이제는 꺼내서 안아주세요. 그래, 나 원래 이런 놈이었어. 이 인정이 당신을 편안하게 만듭니다. 놀랍게도 내 치부를 인정하는 순간 타인에게 바라는 게 사라집니다. 내가 불완전하니 남도 불완전함을 용서하게 되는 거죠. 세 번째 열쇠, 고독을 고립으로 착각하지 않기. 혼자 있는 시간은 버려진 시간이 아닙니다. 내 영혼과 대화하는 황금 시간입니다. 칼 융은 말년에 볼링겐의 탑에 혼자 머물며 최고의 지혜를 얻었습니다. 사람을 쫓아다니지 마세요. 당신이 당신 스스로와 친해지면 사람들은 저절로 당신의 평온한 기운 곁으로 모여듭니다. 네 번째, 죽음과 친구 맺기. 죽음을 끝이 아니라 완성으로 받아들이는 태도입니다. 해가 지는 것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밤의 별을 볼 수 없습니다. 오늘 하루가 내 인생의 마지막 페이지라면 당신은 억지로 친구를 만나 술잔을 기울이겠습니까? 아니면 고요히 내 마음을 들여다보겠습니까? 이제 당신은 알게 되었습니다. 노년의 행복은 누군가가 채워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를 온전히 채울 때 비로소 완성된다는 것을. 친구, 자식, 배우자를 의지처가 아닌 동반자로 재설정하세요. 그때 진짜 자유가 시작됩니다. 지금 당신의 네 가지는 준비되었나요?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건강 삼백육십오 일 케이 팔십구였습니다.